감기 빨리 낫는 법 일곱 가지. 일. 충분한 휴식과 수면. 감기 걸리면 몸이 스스로 바이러스와 싸우도록 충분한 휴식과 수면이 필수입니다. 가능하면 하루라도 푹 쉬면서 면역력을 회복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. 따뜻한 수분 섭취. 생강차, 유자차, 꿀차, 미지근한 물, 닭고기 스프, 된장국, 죽 등 따뜻한 수분을 꾸준하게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. 삼. 비타민C 섭취. 귤, 오렌지, 레몬, 키위, 파프리카 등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. 사. 따뜻하게 몸 유지하기. 목, 손발 따뜻하게 하고 따뜻한 옷 입고 찬바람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오. 면역력 강화 음식 섭취. 마늘, 생강, 꿀, 요거트, 김치, 미음 등 항균 효과가 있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음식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. 육. 적당한 휴식 후 가벼운 스트레칭. 무리한 운동은 피하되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은 면역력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. 칠. 약 복용. 증상이 심하면 진통제나 감기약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감기 빨리 낫는데 중요한 건 충분한 수면, 따뜻한 수분 섭취, 면역력 강화 음식을 섭취하고 가능하면 하루 이틀은 푹 쉬면서 몸을 회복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